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김 실장입니다. 교통사고 합의를 언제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질문들도 많이 있고요. 경상의 부상을 당하신 분들 같은 경우 그냥 며칠 만에 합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심각하게 부상을 당해가지고 후유증이 심각하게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본 분들 중에 가장 오래 치료를 받으신 분이 한 6년 뭐 이렇게 치료 받으신 분들, 7년, 10년 넘어가는 분들도 있으셨나? 아무튼 이렇게 오래 치료 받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합의 시기는 너무 빠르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너무 늦어서 타이밍을 놓쳐버려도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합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보험사에서 합의금 가장 많이 줄 때 합의하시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농담이 아닌 게 피해자분들이 교통사고로 얻게 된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합의금뿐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절차의 제일 마지막에 합의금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합의금을 가장 많이 줄 때 합의를 하셔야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겠죠. 인터넷에 떠도는 이런저런 글들을 보다 보면 병원에 입원했을 때 합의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 아니면 사고 초기에 합의를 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 이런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의 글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말들은 합의금 좀 받고 싶어서 안 아픈데 병원 치료 받는 분들, 안 아픈데 입원하신 분들, 이런 나이롱 환자들한테나 적용되는 내용들이고, 교통사고로 부상을 당하신 여러분들은 이런 말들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러한 이야기들을 들었다, 이러한 얘기들을 좀 봤다, 이렇게 저한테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그 말들 대부분 다 거짓말들이니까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되고, 합의는 원칙적으로 치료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특별한 후유증이 없을 때 그때 하셔야 됩니다. 후유증이 있을 때는 그 후유증이 치료 대상인지 아니면 더 이상 치료가 안 되고 후유 장애로 남는 내용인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의사하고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교통사고 사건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저희 같은 변호사 사무실에 상담을 하시거나, 그렇게 해서 적절하게 준비를 하시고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가 필요하다면 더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 장애가 남는 내용이라고 한다면 장애를 평가해서 장애에 따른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합의 시기는 여러분들의 부상에 따라서 그리고 후유증에 따라서 피해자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적용을 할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몸 상태를 보고 직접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결국은 돈보다는 몸이 가장 중요하고, 내 몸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합의금도 같이 늘어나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합의는 한번 하면 이거를 다시 취소하거나 아니면 원상태로 회복을 하기가 정말 어렵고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적절한 타이밍에 최고의 합의금으로 최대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